도봉 포커스입니다. 청년 맞춤 종합 지원을 위한 서울청년센터 도봉 오랑이 개관했습니다. 도봉 오랑은 청년의 오늘, 너랑 나랑 함께하자라는 의미로 청년의 상태를 종합적으로 통찰하고 청년의 삶이 온전히 존중받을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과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. 도봉 오랑은 단독 컨테이너 지상 2층 규모로 1층은 청년들이 공부하고 쉴 수 있는 소셜 라운지, 공유 주방, 프로그램실이 있으며 2층에는 청년 창업 활동 지원을 위한 입주 공간, 1:1 화상 면접과 온라인 방송을 진행할 수 있는 취업 스튜디오, 오랑 상담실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센터에는 청년 지원 매니저가 상주해 현장에서 청년들의 취업이나 진학, 심리 문제 등 전반적인 문제나 상태에 대해 맞춤형 종합 상담을 지원하며 월 1회 주제와 관련된 원데이 클래스, 액티비티 등의 청년 네트워크 프로그램과 매주 다양한 주제로 청년들과 대화하는 두시 티톡 프로그램이 운영되는데요. 도봉 오랑이 청년들에게 정보 제공, 취업 및 자립 등 다각적으로 도움이 되고 힘이 되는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 생활과 밀접한 도봉구 소식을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